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부담을 실어주시는데.
<laughs> 원래 그런 거지 게임이란.
뒤에서 콕하고 있어 지금.
정말 맥크리. 저 맥크리 누구야?
창공님이실 것 같은데.
아, 칼리오스님.
한 방에 빨리 들어가자. 한 방에 빨리 들어가자.
아, 못 잘랐다. 맥크리 왼쪽.
확인.
아, 맥크리구나. 트레구나.
그래, 제가 갔어요.
아,
이세 맥크리.
맥크리. 아, 이엠피야.
이식의 맥크리.
우리 왜 싸움 결판이 안
딸피.
아, 힐 좀
나? 맥크리
아나피 아나피.
주세요!
프리딜인데.
자리야 뒤에 힐 좀 주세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안돼 칼리오스.
안 돼.
이 층 내가 계속 봤는데.
나 용거 마요.
안 와.
아니, 아니 갈리오스, 갈리오스를 프리하게 놔두다니.
아, 자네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아깝다.
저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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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줄게.
이세 메르시 있어요. 필.
메시알.
컷. 칼리오스 컷.
왼쪽, 왼쪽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컷.
다 써버리네, 우리.
와, 초필살기.
괜찮아, 괜찮아. 뚜는 게 더 중요해. 뚜는 게 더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우리 탱, 탱커궁 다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가 저 초필살기인데.
칼리오스 겐지 썼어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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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님 아까 아까 설계한 거 있죠?
어, 예, 칼리오스 겐지다.
그거 화물에서 하면 되고.
어? 서여정님.
아, 이거 주홍님이 케어해주세요. 왼쪽에, 왼쪽에 창공님.
라인하르트 왜 이렇게 위에 있어?
우리, 우리 라인 언제까지, 언제 챙길 거지?
<laughs> 겐지인데?
어. <laughs>
아니, 힐러가. 아니, 우리 라인 방벽 줄 수 있어요? 까비.
아, 너무 멀어.
겐지필, 겐지필.
어, 콩하기.
이거 이거 화물 밀어 화물.
빠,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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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궁 뺐다 궁 뺐다.
살렸다 살렸다. 나이스 나이스. 지는 싸움이었네.
나이스 컷.
이돈이 나오면 케어돼. 거기 있으면 안 되지.
빼봐 빼봐 빼봐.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빼봐 빼봐 빼봐.
겐지 뒤에, 뒤에 트레이서.
겐지님 방벽 드림.
아, 이기는 싸움 아니었어?
방벽 드림. 아니다, 라인 줘야겠다. 라인님 라인님 앞으로 가봐.
너무 멀리 가는데?
본팔동 됐는데?
메르시 궁 없어. 메르시 궁 없어.
줄게 더 해봐.
겐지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제발.
자, 겐지 짤.
나 용검 왔어요.
그 방에 뭐 있어?
라인님 망치 언제야? 망치 언제야?
나이스 컷.
설계 한번 해보자.
트레 트레 여기 이 층에 화물에 뒤에 화물에 컷.
잘.
아이고
죽었고.
메르시 잘라버려!
메르시 자르면 이기고.
메르시 잘라버려!
난 또 리스폰 꼬이고.
라인 나와봐, 라인 나와봐, 라인 나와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님, 오케이, 라인, 라인님 아까
어차피
더, 더 치면 되죠?
말했던 거 오케이?
아, 막 이던데? 삼 일 치자, 일단.
방벽 줄게요. 삼 초, 이 초, 일 초. 들어가면 줄게. 긁으면 줄게. 아니다, 지금 줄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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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일 점.
아, 이미 썼어, 이미 썼어, 방벽.
삼 일게요.
아, 라인님 자꾸 돌지 마. 정면으로 와봐. 이거
칠 점.
땡. 라인님, 라인님, 지금, 지금, 지금.
항상 몇, 몇 숨었어요.
뒤에 다 넣었어. 뒤에 다 넣었어.
큰 그림 좋았는데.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나 뽕 줘도 돼. 아나형 뽕 줘도 돼.
오케이?
나 보면, 나 보면 뽕 줘도 돼.
딸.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믿어, 믿어. 망치 그냥 백 퍼센트 다 들어가게.
상대 탱크 다 힐 밴이야.
이속 줄게, 정리해봐. 나 힐 주고 있거든?
트레를 잘라야 되는데.
트래컷, 트래컷.
아, 비톤.
야, 우리 겐지. 라인 방벽 줄게.
아, 미안, 쏘리. 어, 확인, 확인. 아, 뭐야, 어, 폭딜, 쏘리, 쏘리.
우리 라인 힐 줘, 라인 힐 줘.
진짜 안 쓰지. 이거 어차피 죽을 것 같아. 어우, 나이스.
하나 잘라갖고 그냥 비트 쓴 거야.
뭐야. 와, 가, 가, 다 붙어. 어, 차량 공 있어, 봐. 나이스. 다 먹었어, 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지렸어.
주피터님이 개 잘했어. 방벽 버텨준 것도, 소리 방벽도 타이밍 진짜 지렸고.
와, 이거 아니, 공격견,
어? 나이스.
딸.
어, 야, 살려줘.
그냥 한 명 잘려갖고 지는 싸움 하려다가 하나 잘라갖고 그냥 바로 썼어. 앞에서 맞게?
아니요.
아니요.
구경하러 가.
이속 줄게, 자리 잡아봐.
게이트 올라가.
아, 겐지예요. 겐지 있어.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여기 있어요.
겐지 딩기댕이 빠졌나?
여기. 딸.
나이스 컷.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겐지, 겐지 한번만 해주세요, 아나형. 왼쪽에 있어요.
어이구, 우리 라인 방벽 못 줬어. 상대 라인 컷.
자.
다 컷.
야, 이속 줄게, 정리해봐.
뭐야? 라인 재울게, 라인 재울게, 라인 재웠다, 라인 재웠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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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야, 미안, 터치였어. 라인, 라인 대체해봐, 라인 대체해봐. 간다.
다 죽었어요. 위도 자르고.
아, 비겼다, 미안.
잘했어, 잘했어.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속 줄게 정리해봐. 정리 안 돼?
나 용검 있어요, 안 와요?
나, 나 궁 있어.
뽕 없어, 뽕 없어, 뽕 없어, 뽕 없어.
궁 필요 없어.
겐지 필.
짤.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오케이.
우리 겐지도 필이었네.
아, 무슨 핵 잘하는데?
어, 수면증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컷. 잘 막아봐, 잘 막아봐. 라인 컷.
나이스 망치.
솔저 필.
짤.
자리야도 필.
역시 딜러를 많이 뽑은 건 최고의 선택이었다.
뽕깡, 뽕깡, 뽕깡.
딜러 딜러들이 다 잘하네.
칼리오스 트레.
트레 트레 오른쪽 왼쪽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트레.
오케이, 나 같이 숨어있네.
대신에 나도 화내겠다.
뭐야?
방벽 없어. 잠깐만, 잠깐만.
어,
방벽 드릴게, 방벽 드릴게.
뒤에 트레이서 있어요.
겐지 일 중이야 겐지 일 중이야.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라인이, 라인이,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멀리 갔어.
백도 중이거든, 우리? 우리 백도 중이거든.
아, 내, 내가 갔어, 내가, 내가 왔어, 내가 왔어. 필이야.
오프 짤.
비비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컷.
짤.
나이스 컷. 뭐야, 딜러, 딜러 없어, 쟤네. 좀만, 좀만 여유롭게 가자. 지금 아직 한 칸도 안 먹혔어.
영웅이여.
오케이, 두 명밖에 못 살았어.
살렸어?
두 명 살았어, 두 명. 상대 지금 다섯 명이야.
피터님 힘내 힘내.
우리,
에임 에임 아프지 마.
짤.
궁 박아도 돼?
자리야 케어 중! 자리야 케어 중 막아!
박아 박아 박아.
어, 나 이거 왜 켰냐?
나 궁 좀 아깝게 썼어, 근데.
나 석양 왜 켰냐? 아, 존나.
예, 이거 이거 아니 아나니 힐하지 마봐. 아나 아 아나니 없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빠져, 겐지 빠져.
아,
아, 이거 빨리 빨리 그냥 빨리 줄 서야 되나.
라인한테 오나? 아, 나 부착.
아니, 공각인데, 이거 약간.
와 진짜 찾아마자 썼는데.
내 상상에 메르시 없어요?
아, 밀렸다.
디진 유리하니까 뚫는데.
아, 이거 딜한테 오고 다 걸렸네.
트래컷.
어, 좋아.
생각할게요.
나 오늘 생각을 잘 맞네.
됐어 됐어. 또 설계 설계 이제 또 또 아까처럼 하면 돼.
라인님 어디 계시지?
뽕깡, 뽕깡, 뽕깡 하면 돼.
라인님 어디 계시지? 라인님 어디 계셔? 나, 나 지금 아, 아.
아, 아, 안아볼게요.
솔저 힐 밴이야.
어, 나 라인 방금 못 줬어.
방벽, 아이고.
뭐야?
아나컷, 아나컷.
뒤에 뒤에 트레.
이거 웬만하면 트레가 저한테 달렸을 때 저한테 방울 주지 마세요. 너무 건드려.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라인님 방벽 드림 빠져봐, 빠져봐. 나이스 컷, 나이스 컷.
그래, 짤.
나이스 뽕에.
우리 아나 힐 좀 있어. 내가 힐 주고 있어.
상대 라인 딸피에요.
나 용검 있어.
이거 메르시 궁 있다.
라인 컷, 나이스.
나 상대 메르시 없어.
아, 없어? 뭐야, 어디 갔어?
겐지 빠질 수 있음?
아, 나이스! <laughs> 자타론.
그래서 뽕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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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깡.
이거 나 여기 앉아있, 나 여기 앉아있을 테니까 성광 먹이면서
아. 지렸지?
내려와봐 내려와봐.
라인 궁 써봐요.
정면에 있어야 돼 이거 할래 거면.
나, 나, 나 이 층 가 있을게, 얘들아.
야, 이거 성광 먹이면
이 층 얘네 올삼 위도밖에 없거든? 이 층 가 있다가, 이 층 가 있다가 내가, 내가, 아, 너, 내가 먼저, 어이구, 나 들켰어, 근데.
내가 섬광 먹이고 갈 거야?
기다려봐, 내가.
라인 왼쪽이야. 라인 왼쪽이야.
다들 왼쪽으로 왔거든? 어, 나 궁 잘못 썼다. 쏘리, 쏘리.
어그로 오졌고.
어, 근데, 트레 얻어 걸림.
뒤에 자리야 있거든요? 님들아 정면, 님들아 정면.
확인, 확인.
아, 확인, 확인.
아나 힐 주러 갈게 나.
라인님 삼 초, 이 초. 이거 뽕, 뽕에 주, 겐지 줄게. 겐지 방벽 줬어, 겐지 방벽 줬어.
나, 나 누웠어, 일단. 나, 나 누웠어. 나 누웠어, 일단. 상대, 상대 라인 망치 없어.
상대 아나 컷. 상대 하나 없어. 상대 하나 없어.
상대 망치 없어.
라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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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보이면 말해봐.
지금 각이야. 지금 각이야. 뽕깡 각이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뽕깡 각이야.
이속이 없어 이속이 없어.
왼쪽에 루시우. 나이스.
나이스 컷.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어, 뭐야, 이거.
나이 개꿀.
피 나인 나이스. 야, 꿀띠.
아 이거 많이 보여주면 개꿀잼인데.
아, 뽕깡 각이었는데.
그니까 님들 이거 루시오 반했죠?
뭐야?
이거, 자리야가 뒤에서, 두 명 안 잡았으면 내가, 내가 죽었어, 이거.
내가 양, 양념, <laughs> 양념 존나 해, 지금. <laughs>
응. 이거, 자리야가 마지막에 안
나 딜 메달이 없어.